유튜브 친구들 안녕. 모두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은 거 있죠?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날 빨리 오기를 항상 기도해요. 몸은 떨어져 있지만 오늘 신나고 즐겁게 온라인 큐티 함께 해봐요. 먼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큐티 안에서 말씀 잘 듣게 하시고 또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늘 기다려지는 큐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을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어, 예수님이랑 나랑 팔십칠 페이지를 펴볼까요? 오늘 사월 사일 부활주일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라는 주제로 나눠볼게요. 먼저, 어, 아래 그림, 그림과, 어, 부록을 먼저 만들어 볼 텐데 백오십삼 페이지 펴볼까요? 자, 여기 병아리 얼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뜯어주세요, 친구들. 자, 뜯어놓고 팔십칠 페이지 다시 돌아올게요. 자, 여기 이 부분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 우리 이렇게 무덤에 돌로 가려졌다가 예수님이 이렇게 나오실 수 있게 우리 이걸 먼저 잘라서 붙여볼게요. 자, 친구들 반듯반듯하게 잘라서 이 부분에 풀칠하는 부분 접어주고 여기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짠 거예요. 자, 풀이랑 붙여서 완성해 놓고 오늘 다시 살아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선생님이랑 나중에 짠 열어봐요. 어, 먼저 자 그럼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칠 절. 그리고 빨리 가서 그분의 제자들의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곳에서 너희가 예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라. 자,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고 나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부탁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와 정성껏 모시천으로 싸서 자기를 위해 준비해 두었던 새 무덤에 모신 다음에 커다란 돌을 굴려서 입구를 막아놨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돌아가신 예수님이 안타까워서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무덤 곁에 머물러 있었죠. 다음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우리를 속이던 예수라는 자가 살아있을 때 자신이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했소. 혹시 모르니 그 무덤을 삼 일째 되는 날까지 잘 지키는 게 좋겠소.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고는 백성에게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속이기라도 하면 큰일이 아니오. 이 말을 들은 빌라도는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예수의 무덤 앞을 힘써서 틀림없이 지키라고 명령하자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무덤 앞을 지켰답니다. 그 후 안식일이 지나고 이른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다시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말했어요. 여러분이 찾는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갈릴리에 가셨어요. 그곳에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제자, 제자들에게 전하세요. 라고 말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나라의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친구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기억하고 온 세상에 다시 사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도 힘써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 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아까 예, 뜯어놨던 백오십삼 페이지 병아리. 오늘은 부활절 달걀 박스를 만들어 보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친구들에게 전해보도록 해요. 자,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어, 가위, 가위, 풀. 근데 풀이 조금 약해서, 어, 선생님은 테이프를 준비했어요. 테이프 있는 친구들은 테이프 준비해 주시고, 자, 삶은 달걀이 필요합니다. 지금 엄마에게 빨리 서둘러 주, 빨리 부탁해 주세요. 엄마! 달걀을 삶아야 돼요! <laughs> 삶은 달걀, 어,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펜, 펜이나 색연필 있으면 준비해 주세요. 자, 가위로 우선 이 상자 모양을 잘라볼게요. 이게 동글동글한 선들이 많아서 우리 친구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차분히 차근차근 천천히 하다 보면 금방 될 거예요. 노란 병아리, 이 달걀 박스가 예쁘게 만들어져서 친구들은 누구에게 주고 싶나요? 우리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나 또 가족들도 있을 수 있고, 음, 이웃들, 그리고 뭐 유치원 선생님도 좋고요. 누구든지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정성스럽게 만든 예쁜 이 상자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기쁜 소식과 함께 또 받는 사람들도 얼마나 기분이 좋을지 상상하면서, 자, 이제 접어볼게요. 자, 점선 접고, 접고, 이 부분은, 어, 손으로, 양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접어가면서, 아, 눌러가면서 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짠짠.
엄마는 지금쯤 달걀을 삶고 계실까요? <laughs> 달걀 여기 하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또 이 친구들에게 줄 달걀도 생각하면서 또 내 입으로 들어갈 달걀도 생각하면서 우리 기쁜 마음으로 접어볼게요. 자, 어, 쉽지 않겠다, 우리 친구들. 자, 잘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도 지금 접으면서 예수님을 모르는 또 누가 있을까, 누구에게 전해볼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음, 선생님도 친구에게 전해야겠어요. 선생님 친구에게. 자, 어느 정도 약간 틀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 어, 이 달걀을 전해볼 친구들의 이름 먼저 써볼게요. 선생님은 선생님 친구 이름을 쓸게요. 어, 여러분도, 어, 전할, 어, 친구나 어떤 사람의 이름을 써주면 좋겠어요. 자, 이름을 써서 자, 이제 붙여볼 거예요. 어, 요렇게 빗금끼리 만나게 해주고 또 빗금끼리 만나게 해주고 이렇게 뚜껑이 되어서 닫혀질 텐데 이게 조금 먼저 일단 풀칠부터 살짝 해서 해볼게요. 이게 풀이 금방 붙으면 좋은데 금방 붙지 않아서 이따가 준비된 테이프까지 같이 우리가 사용해서 해볼게요. 짜짜짜, 야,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오우, 좋아요. 옆쪽은 우리 테이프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안전하게 이 부분도 자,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있죠? 어, 병아리 상자에 삶은 당-, 달걀 또 넣어서 친구에게 친구 생각하면서 짠!
이렇게 완성됐어요. 짠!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나 가족들 누구에게나 오늘 만든 이 부활절 달걀 박스를 선물하면서 다시 살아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 라고 얘기해 보세요. 자, 다음으로 여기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보아요. 다시 살아나신 이 부분은 예, 수, 님을 모든 사람에게 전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모든 사람에게 전해요. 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잘 전하게 도와주세요. 부모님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친구들에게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최고였어요. 정말 잘했어요. 자, 여기에 우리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짜자잔! 여기 사월 사일 스티커. 가위 모양의 스티커를 떼서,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여기 부활주일에 스티커를 꽁 찍어주세요. 잘했어요. 아하! 우리 부, 부록에, 어, 가리워진 우리 예수님을 한번, 어, 열어볼까요? 자, 무덤 속에 계셨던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다고 하셨죠? 맞아요. 다시 살아나셨죠? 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정말 계신지 넘겨보겠습니다. 열려라. 짠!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놀라운 소식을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화이팅 하세요! 오늘도 너무 잘했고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예수님이랑 나랑.